내 피부톤에 딱 맞는 섀도우 컬러가 없어서 아쉬웠던 분들이나 내 퍼스널 컬러에 꼭 맞는 섀도우 팔레트를 찾고 계신다면 주목하세요. 오늘은 색조 맛집 클리오에서 출시한 퍼스널 컬러에 맞춰 사용하기 좋은 신상 팔레트를 리뷰해볼 거예요. 호수별 특징부터 전색상 발색, 활용 메이크업까지 모두 보여드릴게요. 퍼스널 컬러로 나눠서 소개를 해드리겠지만 본인이 좋아하고 찾았던 컬러가 다른 톤의 추천 호수라도 원하는 그 색상을 사용하셔도 좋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기존의 프로 아이 팔레트에서 패키지와는 다른 느낌으로 브러쉬는 빠지고 더욱 슬림해졌는데요. 투명한 패키지에 담겨 있어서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요. 옆면에는 호수가 적혀 있어서 사용할 호수를 바로 찾을 수 있는 게 편했어요. 총 5가지로 출시되었고 베이스부터 음영, 포인트 컬러까지 12구가 담겨 있어요. 요즘 시중에 warm cool 섀도우 팔레트라고 많이 있잖아요. 근데 선택해서 사용해도 그 안에서 쓰는 컬러만 쓰게 되고 버리는 컬러들이 꼭 있는데 프아팔 에어는 퍼스널 컬러를 기반으로 세밀하게 컬러 매칭을 해서 부드럽게 그라데이션 음영이 쌓아지도록 중명도, 중채도 컬러들로 구성되어 있어 버릴 컬러 없이 모두 활용하기 좋게 나왔어요. 선명하게 발색되면서 가로펄 날림 없이 밀착력이 정말 좋더라고요. 제형이 확실히 업그레이드된 느낌을 받았어요. 먼저 1호 코랄 스튜디오부터 보여드릴게요. 코랄 베이지 컬러 팔레트인데 비슷비슷한 코랄 컬러가 모여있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도 다채롭게 컬러를 구성해서 활용도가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 오른쪽은 봄 느낌으로 화사하게 연출하고 싶을 때 사용하기 좋고 왼쪽은 가을 느낌으로 분위기 있게 연출하고 싶다 할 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2호 로즈 커넥트. 로즈 커넥트는 화사한 로즈빛 핑크 코랄 컬러로 구성되어 있어요. 봄 웜분들이 핑크 쓰고 싶을 때나 여름 쿨분들이 코랄 쓰고 싶을 때 모두 예쁘게 사용하기 좋겠더라고요. 같은 웜 톤 계열 팔레트인 1호랑 비교해보면 확실히 1호가 더 따뜻한 색감이죠. 프렌치 바닐라 컬러가 있는데 뽀용한 핑크빛으로 발색되더라고요. 크게 톤 타지 않고 베이스로 유용하게 사용하기 좋아요. 뮤트 라이브러리는 부드러운 저채도의 tone on tone mauve 컬러 조합으로 all matte로 구성되어 있어서 warm cool 상관없이 뮤트톤이 잘 어울리시는 분들이라면 데일리 음영 팔레트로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4호 핑크 페어링은 사랑스러운 라이트 핑크 컬러와 모브 컬러 조합으로 여름 쿨 라이트 분들이 사용하면 좋을 팔레트예요. 생기 있는 색감들과 입자가 큰 글리터로 구성되어 있어서 5종 중 제일 화려한 느낌이고 큰 펄도 퍼석거리지 않고 촉촉하게 발색되면서 날림 없이 착 픽싱돼요.
마지막 5호 오키드 클라우드는 퍼플 컬러 구성으로 겨울쿨 추천 팔레트예요. 제 퍼스널이 겨쿨 베리 페일이라 겨쿨 팔레트는 좀 많이 써봤거든요. 근데 겨쿨 타겟으로 팔레트가 나왔다 하면 너무 진하고 강렬해서 그런 컬러감들이 저한테 올라오면 답답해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 프아팔 에어는 너무 과하지 않은 컬러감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이거 하나로 아이 메이크업을 완성할 수 있겠더라고요. 쿠션부터 발라줄게요. 이것도 이번에 클리오 신상 쿠션인데 이 피부 glow한 표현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광 너무 예쁘죠? 먼저 베이스 컬러를 발라줄게요. 이 컬러랑 이 컬러 섞어서 발라줄게요. 섀도우로 아이라인 그릴 때 픽서를 뿌려서 사용하는데 선명하게 그려져서 그냥 그려도 괜찮더라고요. 이 컬러가 되게 어두울 것 같은데 발색해보면 살짝 핑크방 베이스에 은펄이 반짝이거든요. 그래서 눈 밑에 바짝 붙여서 그려주면 울멍울멍하니 예쁘더라고요. 글리터인 아이스 드림 컬러는 지저분하게 번쩍이지 않고 투명하게 반짝여서 눈 깜빡일 때마다 영롱하니 너무 예뻐요. 이제 뷰러를 해주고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언더 속눈썹은 좀 더 얇은 마스카라로 발라줄게요. 블러셔는 이 색깔 사용해볼게요. 오늘은 살짝 glow한 메이크업이니까 여기 광은 그대로 살리고 눈동자 아랫부분만 살짝 눌러주는 느낌으로 발라줄게요. 오늘은 lip 세 가지로 연출해볼 건데 입술 외곽 부분에 lip pencil로 먼저 overlip을 그려준 다음에 벨벳 제형의 lip을 베이스로 발라줄게요. 입술 안쪽에 발라줄까요? 얹어준 다음에 어우러지게 살짝 blending 시켜줄게요. 픽서 뿌려주고 마무리할게요. 오늘 이렇게 클리오 신상 프로 아이 팔레트 에어 5종 전색상 상세 리뷰부터 5호를 활용한 겨울 쿨톤 메이크업까지 진행해 보았는데요. 이 팔레트를 올리브영 선런칭 기간에 구매하시면 프로모션 가격으로 기획 세트를 득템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